Hello, welcome to Anna's class. 안녕하세요. 하나로 통하는 영어 하나쌤입니다. 오늘은 기초 단어 heavy 그리고 light이라는 단어로 원어민스러운 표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So let's just get to it. So 저는 술을 많이 마셔요. 술을 많이 마셔요. 뭐, I drink a lot. I drink like a fish. 이런 표현 많이 아실 텐데 오늘은 좀 새로운 표현. I'm a heavy drinker. I'm a heavy drinker. 이렇게 가실 수 있어요. 그럼 술을 굉장히 많이 마셔요. 반대로 술이 약해요. 술 잘 못 마셔요 하면 I'm a light drinker. I'm a light drinker. 이렇게 갈 수 있고요. 그래서 heavy drinker, light drinker 하면 heavy는 많이 먹는, light는 조금 먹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교적인 술꾼이에요. 이거는 약간 사람들 모일 때만 먹어요. 약간 이런 뉘앙스를 보시면 돼요. 사람들 모일 때만 먹어요. I'm a social drinker. I'm a social drinker. 이런 단어 좋죠. 예를 들어 내가 막 찾아서 혼술을 하거나 이러진 않지만 사람들 만나면 그냥 분위기 맞추는 정도로 먹어요. I'm a social drinker. 자, next. 잠귀가 어두워요. 한 번 자면 잘 자요. 이런 표현이에요. 어떻게 쓸까요? I'm a heavy sleeper. I'm a heavy sleeper. 우리 sleeper 하면 자는. 그리고 우리 슬리퍼라고 얘기하는 그 신고 다니는 거는 스펠링이 달라요. Sleep, sleeper. 그래서 기억해 주시고 I'm a heavy sleeper. 반대로 잠을 잘 못 자요. 자다가 조그만 소리에도 잘 깨요 하면 I'm a light sleeper. I'm a light sleeper 하실 수 있고요. 자, 과식을 많이 해요. 많이 많이 먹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I'm a heavy eater 하시면 돼요. I'm a heavy eater. I'm a heavy eater. You can also say I eat like a horse 라는 표현도 있어요. 그러면 나는 말처럼 먹어요. 즉 많이 먹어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Next. 저는 밥을 잘 이렇게 뭐죠? 뭐 입이 짧아요. 혹은 밥 그렇게 막 많이 먹지 않아요 하면 I'm a light eater. I'm a light eater. 이렇게 가시면 되겠어요. Okay, that's it. 혹은 단어로는 I eat like a bird 라는 표현도 있어요. 그러면 새처럼 새가 모이 먹듯이 깨작깨작 먹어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Okay, that's it for today. And I will see you next time. Bye bye.